주유를 하니까 이렇게 반절 세차를 해주네요. 앞유리긴 하지만. Thank you. 여기에서 기름을 넣었습니다. 450페소. 1리터에 16.5 페소였습니다. 이렇게 영수증도 챙겨주고요.
The cenotes, the life jackets included, for $20 per person. This is Mayan Indians place. Really very nice, very local, and very safe to have a good time. Bicycle riding with the guides.
치킨 하라는 곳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좀 멋있는데요. 근데 좀 가격이 합니다. 아, 칸툰치라는 곳도 있는데 여기는 세노테가 4개가 있대요. 그리고 얼마라 그랬지? 495페소? 495 페소?
493 pesos or $29.
진짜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은 세노테가 있어요. 저는 근데 원래 알아봤던 그냥 세노테 하나만 우선은 오늘 가보려고 합니다. 바로 바로 여기입니다. 에덴의 정원 가봅시다. 여기입니다. 여기에서 마음 편하게 쉬려고 합니다. 여기는 100페소를 받습니다. 계산해볼까요? 짜잔, 예. 20페소 할인해줬습니다. 뭐 마셔야 된다고 하니까 이것도 할인해주네. 짜자잔, 티켓을 2장 받았습니다. 할인도 해주고요. <laughs> 이렇게 정글 숲을 헤쳐 지나가야 합니다. 오늘은 왠지 사람이 많이 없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 지금 이런 곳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gasps> 완전 멋있죠? 아니, 사람도 많이 없고 엄청 좋은데요? 뭐야 뭐야, 완전 멋있죠? 이거 보세요. <laughs> 이런 곳입니다. 예. 어허, 멋있어, 멋있어. 여기서 이제 스노클링을 할 겁니다. 완전 좋아요. 진짜 좋아. <gasps> 장장장. 여기보다 이쁜 세노테들 엄청 많을 텐데 전 벌써부터 너무 좋습니다. 진짜. <gasps> 이렇게 생겼어. 여기 물 맑은 거 보이시나요? 저기 완전 깊숙한 곳까지 다 보이는데? 와. 여기에서 이렇게 다이빙을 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완전 물 맑죠? 예. 완전 완전 평화로운 곳입니다. 그렇죠?
Open your eyes, look into mine. With just one stare, I know I'll be fine.
처음에는 누구나 다 즐겨야 되는 자연인데 왜 입장료를 받나 생각했거든요. 좀 많은 세노테를 가고 싶은데 다 입장료가 있으면 부담스러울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여기 와보니까 차라리 입장료를 받고 이렇게 관리해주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완전 잘 관리해놨습니다. 네, 이런 거 있는 것 자체도 돈이 있어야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입장료도 우리나라로 치면 5,000원? 그 정도면 아깝지 않은 것 같아요. 수영장도 5,000원 이상 하잖아요. 여기 수영장보다 훨씬 나아요. 물론 샤워 시설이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가 이제 짠물이 아니다 보니까 그냥 말리고 집에 가서 샤워해도 될 것 같습니다. 물도 엄청 맑고요. 날씨가 꾸리꾸리하다 했는데 비가 옵니다. 비가 와. 이야! 보이시나요? 비 오는 거? 비 와요. 바람이 불어서 들리나요? 세노테에서 진짜 한 시간도 안 있고 나와가지고 지금 그 못다한 마음을 풀기 위해 바닷가에 왔습니다. 근데 여기 플라야 델 까르멘 바다는 깨끗하지 않고 약간 이렇게 좋지 않은 걸로 유명해요. 나쁘진 않은데 다른 바다가 워낙 좋아가지고 여기서 굳이 해수욕 할 필요는 없을 그런 바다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냥 네, 약간 더럽더럽 이런 분위기. <laughs> 이렇게 바닷가 근처에는 많은 페스티벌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해변 온 김에 해변에서 간단하게 먹으려고 들어왔습니다. 짜잔! 이런 경치예요. 이런 경치입니다. 저분이 쇼를 하는 것 같지만 그냥 연습 중이라는 거. 누가 봐도 저분이 쇼할 것 같지 않나요? <laughs> 10,000원도 안 하는 롤이 굉장히 괜찮죠? 이렇게 view를 보면서 먹을 수 있는 곳인데 괜찮네요. 밥이 좀 뭉쳐져 있기는 하지만 멕시코에서 기대할 수 있는 것 치고는 괜찮습니다. 짜잔. 여기 분위기 나름 괜찮아요. 근데 가게 이름이 뭐냐면 가게 이름 모르고 들어왔습니다. 사실 롤밥이 많이 뭉쳐져 있어가지고 확 추천하긴 힘들지만 분위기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DJ 박스도 있고요. 이제 이 숙소를 체크아웃 할 건데요. 멕시코에서 처음 이용하는 에어비앤비였는데 만족했습니다. 가격도 엄청 저렴했고 와이파이 완전 빵빵. 이게 첫 번째 요소거든요. 대부분 멕시코 호스텔이나 호텔 그리고 에어비앤비 후기 보면은 이 와이파이 때문에 불편했다는 사람 많았는데 와이파이 하나는 진짜 끝내줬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물도 장난이 아니었어요. 화장실 뜨거운 물도 뜨거운 물인데 진짜 너무 오히려 뜨거워가지고 데일 정도. 지금 금방 틀었는데도 이 온기 보이시나요? 뜨거운 물 나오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요소거든요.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완전 기본적인 건데 여행을 하다 보면 이런 기본적인 것도 안 갖춰져 있어서 이런 기본적인 것들이 가장 중요할 때가 있습니다. 특히나 저렴한 숙소를 이용하게 되면 그렇죠. 그런데 저렴한 숙소도 잘만 이용하면 돈도 아낄 수 있고 이렇게 괜찮은 숙소를 얻을 수도 있습니다. 강추! <laughs> 지금 다음 갈 곳을 예약하고 있는데 완전 저렴해요. 여기 굉장히 좋아 보이거든요. 이렇게 수영장도 있고 시설도 좋아 보이고 그리고 후기도 괜찮고 근데 27달러예요. 당장 예약했습니다. 이틀. 지금 이 엑스플로어라는 제가 꼭 해보고 싶은 테마파크? 이런 곳이거든요. 여기 시내 돌아다니면 막 130달러, 120달러 이러는데 홈페이지 들어가면 훨씬 싸게 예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예 써놨어요. 최저가 보장이라고. 그래서 꼭 여기 가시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사시길 바랍니다. 전 어차피 차가 있으니까 교통 불포함해서 살 거예요. 우리는 차가 있다 흥정해달라 해도 다른 이런 시내에서 사는 거는 안 되더라고요. 이거 어차피 빼거나 안 빼거나 같은 가격이라고 꼭 엑스플로어나 스칼렛, 세라 이런 데 가시는 분들은 홈페이지에서 사시길 바랍니다. 월마트에 아쿠아 슈즈를 사러 왔습니다. 이게 필요할 것 같아서요. 완전 쌉니다. 6,000원, 6,000원. 괜찮죠? 하나 살려고요. 6,000원. 138페소. 아니지? 이거 아니야. 아이고, 어머, 이거 막 뜯어버리네. 128페소입니다. 짜자잔, 7,000원 하는 나의 신발. 저는 이것저것 사려고 월마트에 와 있습니다. 여기 얼마인지 아시나요? 이렇게 큰 게 500원입니다. 500원. 물가 싼 멕시코는 여행하기 재밌죠? 월마트에 오면 이렇게 롤도 팔고 있습니다. 얼마니? 가격도 안 비싸. 69. 근데 이건 맛없어 보인다. 그런 새우롤 89페소. 이런 티본 스테이크가 3,500원이에요. 말이 되나? 요런 스테이크는 7,000원. 요런 고기도 얼마야? 3,500원. 완전 저렴하죠? 요런 게 5,000원. 정보 찾아봤을 때 고기 구워 먹으면 맛있다 그랬거든요. 근데 가격도 싸고 맛도 있으면 뭐야? 여기서 살아야 되는 거 아닌가요? 여러분, 멕시코로 옵시다.
수수료를 빼간다고 하네요. 네, 저는 saving에서 돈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좀 한 번에 많이 끊어야지 수수료를 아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시티뱅 짱! 바나맥스 짱! 돈 내놔! 내놓으라고! 헤이! 자, 부자가 되었습니다. 얘 누구니? 무섭게 생겼네. 짜잔, 두 번째 에어비앤비는 이 건물입니다. 지금 호스트가 내려오길 기다리고 있어요. 푼 언니가 맞이해주는 집입니다.
I'm cleaning, so
와, 방 이뻐요. 깔끔하고 이렇게 테라스도 너무 이쁘고요. 저기 수영장도 있어요. 풀. 그리고 이렇게 해변에서 쓸 수 있는 의자랑 쿨러도 빌려주신대요. <laughs> Beach도 엄청 가까워요. 예, 카를라가 여기저기 소개해주고 있습니다. 짜자잔, 기대됩니다. 기대돼. 기대돼. 우! 와! 이거 보세요. 장난 아니에요. View 봐봐. 진짜 좋아요. 저기 바다 보이고 1박에 27달러짜리가 엄청 좋죠? 저는 여기에 이렇게 누워 있습니다. 이게 뭐냐? 해먹이지. 아이고야. 근데 누워도 되는 해먹이 아닌가? 뭔가 찢어지는 <laughs> 느낌이 드는데요. 저도 베란다에다가 이렇게 해먹 해놓고 살고 싶네요. 부럽다. 저긴 바다가 있고 보이시나요? 저기 바다? 짜잔! 여기에서 석양을 볼 겁니다. 비록 물이 좀 차갑지만 우리 호스트는 결혼식을 한국으로 가가지고 이렇게 한국 음식이 있습니다.
Population of Norwegians, but there are some. Right, is it? Why? Yeah. There is a girl that I like from
짜잔!
It's a ninja camera.
마누!
It's a video.
Ninja.
yeah,
Like exchanging. No?
Yeah, 마누 and 깔라.
it's very nice.
Carlita. It doesn't mean to be small, it's like to make it cuter. More cute.
Cervecito?
Cervecita, besito, cogidita, cucharita, plantita, trabajito, noviecita, y todo hito, ¿no? Y todo hito. Dientecito, dientecita, coreanita, norueguito, mexicanito, Carlita.
That's because he called me Carlita. My name is Carla, but we make so cute, so ah, Carlita.
Ah, Carlita.
Wait, why not Carenito?
Carlita.
It's like Carla, then you switch the last letter for Ita.
Carla. Mm-hmm. Ah.
Carlita. For example, I am Manuel, Manuelito.
Ah. Manuelito. One more time.
No me chingues, don't fucking me.
And chingona.
Chingona. Tú eres una chingona. You are a chingona in your job. Eres muy buena en tu trabajo.
Yeah. Muy buena.
Muy buena en tu trabajo.
You're good. Chingona.
Yeah. You can say, you are chingón. You are good in your job.
Uh-huh. Chingadera.
Or no me chingues.
No me chingues.
Or chingadera. Lo que me estás dando, the video is a chingadera.
Yeah. Chingadera.
It don't have nothing. It's nothing.
Okay. Pinche Manu cabrón.
Pinche mano, cabrón.
We need to teach her more things than
<laughs> Pinche Manu cabrón. <laughs>
Sunlight, love hearts, taste sweet like cherry.